잘 들어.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 들어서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꺼지라고 외치며 날선 반응을 보였어. 여기서 가장 관심을 받은 건 김기현의 외침이었는데.
의장님 들어오세요. 우원식! 정신 차려! 우원식! 들어! 국회는 너네 것이 아니야! 우원식! 정신 차려! 그 따위 지랄하고 의장 시켜놓은 거야!
자, 정리하면 애초에 내란에 동조하지 않았으면 추경호가 기소될 일도 없었을 텐데 추경호한테 구속영장 청구했다고 단체로 떼쓰고 욕하는 국민의힘 의원들, 국익과 국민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라도 정당 해산 절차가 빨라져야 한다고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